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의 컬러 관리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MS, Color Management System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Photoshop을 주 프로그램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 중에 하나인데요. 뭐 그것 때문에 모니터 calibration이라든가 프린터 calibration 등등에 대해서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프로그램들이 컬러 management를 지원하는가 지원하지 않는가 하는 부분은 컬러가 중요한 문서 환경에서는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앞서 Acrobat 편집 방법에 대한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요. 앞부분에서 잠시 Acrobat 메뉴 중에 어, 설정 메뉴 중에 어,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좀 컴퓨터에 익숙치 않은 분들이 뭐 대부분 뭐 인터넷이나 문서 작업 또는 뭐 영상을 관람하는 용도로 컴퓨팅 환경을 사용하시다 보니까 자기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 이런 설정 메뉴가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만 하더라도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설치하고 바로 사용하는 것은 컴퓨터의 장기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은 이런 설정 메뉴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설정 메뉴에서 자기가 필요한 요소들 그리고 불필요한 요소들을 확인하시고 불필요한 요소 같은 경우에는 과감히 사용하지 않음으로 선택을 해 주셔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에는 내용이 좀 복잡한데요. 장기적인 컴퓨터 건강을 위해선 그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이 Acrobat 설정 메뉴에 들어왔는데요. 이 Acrobat도 보면 Color Management라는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세팅이 가능하죠. 쭉 보면은 어, 저는 몇 가지 세팅을 저장해 놨습니다. 로컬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또 출력까지 로컬에서 해결하기 때문에 알지비는 어도비 알지비를 기본으로 했고 뭐 씨엠와이케이 그리고 grayscale 등등의 값도 Color management를 지원하는 전체적인 프로그램들의 기본 값을 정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Photoshop을 확인해 볼까요? Photoshop이 Color management를 지원하는가 아닌가, 뭐 간단히 말해서 Photoshop이 이미지의 컬러를 정확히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 그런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Acrobat과 비슷합니다. 메뉴에 들어가서 설정 메뉴가 있는지, 설정 메뉴가 있군요. 그런데 뭐 컬러에 대한 내용이 안 보입니다. 그런데 이 위에 보면이 Color Setting이라는 메뉴가 있군요. Photoshop도 이런 컬러 세팅 메뉴가 있습니다. 작업창 컬러 profile과 뭐 씨엠와이케이 값, gray 값 등등 세팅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값이 있다라는 것은 이 프로그램이 이미지의 컬러를 반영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는 내용이겠죠.
또 다른 프로그램을 볼까요? InDesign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InDesign은 대부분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데요. 뭐 잡지나 책을 만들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InDesign에 대한 영상도 몇 개 만들 생각입니다. 현존하는 프로그램들 중에 피디에프 문서를, 페이지가 많은 피디에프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편리하고 정확한 프로그램은 InDesign이 유일합니다. InDesign도 볼까요? InDesign도 보니 Photoshop과 같은 메뉴인 Color 세팅 메뉴가 있습니다. Color 세팅 메뉴가 있다는 것은 InDesign이 이미지의 컬러 profile과 컬러를 반영할 수 있다는 내용이겠죠. 그럼 이제 또 다른 프로그램들, 일상에서 또 이 작가분들이 업무 환경에서 사용하고 있는 한글 프로그램입니다. 한글 좋죠. 쓰기 편하고 초등학교, 중학교, 뭐 대학까지 이어져서 뭐 사회생활에 나와서도 가장 흔히 사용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컬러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메뉴를 찾아보겠습니다. 음, 봅시다. 없고, 편집에도 없고, 뭐 없고, 뭐 이런 데 있을 리는 없고, 서식엔 당연히 없겠고, 없고, 보안 쪽도 뭐 설정이나 메뉴가 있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뭐 단순 보안 설정에 대한 설정이네요. 어, 검토 쪽에도 없고, 도구 쪽에 환경 설정이 있는데요. 환경 설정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뭐 컬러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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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기타 있을까요? 마지막 희망을 걸었지만 없습니다. 네, 한글에 컬러 세팅 메뉴가 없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한글에서 이미지를 불러들이면 어떻게 되죠? 한번 이미지를 불러와 볼까요? 한글에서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삽입을 하게 되면은 음, 뭐 자동으로 삽입이 됐습니다. 그런데 한글은 컬러 세팅 메뉴가 없습니다. 이미지의 컬러를 어떻게 반영하는지, 내가 이미지를 Photoshop이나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에서 어떤 식의 profile을 사용해서 어떻게 보정을 했는지 한글은 그것을 전혀 반영하지 않습니다. 자기 멋대로 집어넣죠. 그래서 컬러의 왜곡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프로그램으로 Word를 확인해 봐야겠죠. 엠에스 Word 같은 경우에도 뭐 한글과 마찬가지로 많은 부분 사용합니다. 뭐 각종 공모전이나 또 작가들의 그 컴퓨터에 한글이나 Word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거의 없죠. 이 Word에서는 컬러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메뉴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옵션 메뉴라는 것이 있어서 들어와 봤는데, 어, 고 이 추가 기능이라는 곳에 있을까 봤지만 컬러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보안은 뭐 보안이겠고요. 다른 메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다른 메뉴들이라고 해봐야 네, 없죠. Acrobat이라는 메뉴는 이 컴퓨터에 Acrobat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부가 기능으로 추가된 기능이고요. 네, Word도 마찬가지로 컬러 세팅할 수 있는 메뉴가 없습니다. 그 말은 한글과 동일하다는 내용이겠죠. 또 다른 프로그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은 뭐 건너뛰어도 되겠고요. 어, Power Point를 봐야 되겠네요. Power Point도 많이들 사용하시죠? 네, 이 Power Point는 어떨까요? 설정이. Power Point의 옵션 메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Word와 비슷한 설정 메뉴가 보이는군요. 고급에 뭐가 있을까 싶었는데 없군요. 뭐 리본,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선택에 보안센터 등등 추가 기능에 뭐가 있을까 싶지만 없습니다. 역시 메뉴도 Word와 거의 비슷하죠. 컬러 세팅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이 이미지의 컬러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이미지의 컬러를 정확히 반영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해당 프로그램의 설정 메뉴에서 컬러 세팅 메뉴, 컬러 세팅 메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아주 단순한 방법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미지의 컬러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컬러 세팅 메뉴가 있는 이미지의 컬러를 정확히 반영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작업의 효율성뿐만 아니라 정확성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일 겁니다.